짱아.
아이 그래.
<laughs>
아이 안녕. 무슨 일이야?
형, 48만 유튜버 축하해요.
아이 아직 아 그래? 감사합니다.
<laughs> 제가 48가지 질문을 할 거예요. 생각하지 말고 바로 답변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첫 번째, 여사친은 있어요?
내가 근데 친구가 많이 없어. 친구가 한 10명 있다고 하면은 한 명 정도? 만나는 사람이라면은 거의 없다고 봐도 되긴 하지. 한 명? 한 명이나 없다 뭐 이런 정도 느낌.
3대 몇?
3대를 재보진 않았거든? 근데 아마 하면은 그래도 한 200, 200 조금 넘지 않을까?
짱구를 데려오게 된 계기.
내가 외로움을 되게 많이 타기도 하고 동물을 원래 전 누나랑 같이 키웠었거든? 그래서 백수 기간 있었는데 그때 짱구 데려왔지.
올해의 목표 근육량.
아직 그 정도 헬창은 아니야. 막 근육량 뭐 이렇게 그런 식으로 하는 건 아니고 딱 이렇게 벗었을 때 딱 이렇게 윤곽 잡혀있는 그 정도가 딱 목표야.
미래의 여자친구에게 한마디.
어디 있니? 태어난 거니? <laughs> 어디 있습니까 당신? 짱구 왔다.
형 최애 음식은 뭔가요?
그냥 피자.
형이 생각하는 옷 잘 입는 기준?
기준이라고 하기에 좀 애매한데 그냥 딱 보면 보여. 옷 잘 입는 사람은 그냥 착장 한두 개만 봐도 딱 그런 느낌이 있어서 보면 알아.
1 더하기 1은?
1 더하기 1은 이런 거 해야 되나? 귀요미?
인생에서 가장 후회하는 일.
여행을 많이 안 간 거. 여행을 진짜 옆 나라 일본밖에 안 가봐서 좀 다른 데 넓은 데 많이 가봤을까 하는 아쉬움.
올해 가장 갖고 싶은 물건.
올해 갖고 싶은 거? 물건은 아닌데 널찍한 큰 아파트로 이사가는 게 올해 목표야. 그래서 전세 대출을 받을 것 같아.
취미생활 있어요? 운동 말고.
운동 말고 없어. <laughs> 진짜 없어. 유튜브 보는 거? 유튜브랑 웹툰 보는 거 좋아해. 그 두 개.
형 팬티색이 뭐예요?
오늘? 오늘 검정. 오늘 무텐다드 입은 것 같은데? 오늘 <laughs> 검정. 유튜브 가! 오케이. 야, 잠깐만. 나 지금 닭가슴살 데운 거 있거든? 그거 먹고 할 테니까 기다려. 기다려봐. 먹고 해도 되지? <laughs> 아직 그 정도 헬창은 아니야. 얘기해. 다음 질문 뭐야?
잘생김의 비결.
잘생기지 않았어. 이게 시대를 잘 타고 난 거지 잘생긴 얼굴은 아니야. 인스타 내 팔로워 보면은 진짜 잘생긴 사람 엄청 많아.
맛집 vs 쇼핑.
쇼핑.
형 군대 무슨 보직으로 나왔어요?
산업체에 나와서 공장에서 자동차 부품 만드는 일 했어.
베라마 세 가지 고르면 뭐 고를 거예요?
끼리! 끼리 진짜 맛있어. 이번에 새로 나온 건데 끼리랑 그리고 초코나무숲이랑 나머지 하나는 엄마는 외계인? 요 정도? 끼리가 근데 진짜 맛있어. 끼리를 3개로 먹어야 돼. 그게 진짜 맛있어.
형 남자친구 자리 비었어?
<laughs> 자리 없습니다. 다른 데 알아보세요. 정말 죄송합니다.
유튜브 하는 마음가짐.
그냥 진짜 내 인생의 한 부분이야 지금. 그래서 그냥 여러분들이 아침에 일어나면은 밥 먹잖아? 그냥 그거랑 똑같아 나랑은. 마음가짐은 그냥 내 일상, 내 인생.
팬사인회 여실 계획 있나요?
팬사인회? 팬사인회도 하면 좋지. 근데 내가 끼가 없어서 사람들 앞에 막 이렇게 모아놓고 얘기하는 게 좀 어렵더라고. 그래서 하고 싶긴 한데 조금 걱정이 많이 되지. 하고 싶긴 해. 하면은 좋을까? 50만 대 할까? 50만 기념으로? 그거는 댓글 많이 달리면 생각해볼게. 댓글 좀 달아주세요.
노래방 애창곡.
바보에게 바보가.
짱구대디의 최애 영화는?
파이트클럽.
힘든데 돈 많이 벌기 vs 편하고 적게 벌기.
힘든데 많이 벌기.
롤 하시는데 롤 컨텐츠는 할 생각 없나요?
근데 내 궁극적인 꿈은 그거거든? 편하게 생방송 키고 여러분들이랑 막 소통하면서 게임 방송 같이 하는 거, 그게 좀 뭔가 내가 진짜 하고 싶은 거라 나중에 좀 뭔가 내가 내려놓게 되었을 때. 뭐야 저거.
유튜브 시작할 때 집안의 여유가 뒷받침이 되었다.
안 되었어. 21살 군대 갔다 온 이후로 용돈은 하나도 안 받고 다 내 돈으로 옷 샀어. 학비도 내가 내고.
고등학교 때 어떤 학생이었나요?
고등학교 때? 나 조금 그냥 좀 <laughs> 찐따였는데 내 졸업사진이 뭐 언제 나중에 뭐 퍼질지 안 퍼질지는 모르겠는데 여러분들 보면 놀랄 수 있어요. 되게 막 이렇게 막 살 많이 찌고 성형했다고 할 수도 있어. 관리를 많이 했죠. <laughs> 그냥 평범한 학생이었어요. 장난치는 거 좋아하고 애들이랑.
고등학교 성적이 궁금해요.
고등학교? 고등학교 성적은 기억이 나지 않습니다. 한 3, 3등급, 한 3, 4등급? 3, 4등급 요 정도? 집중력이 칠하는 거는 좀 떨어지는 편이라 고등학교 성적은 좋진 않았어요. 계속 처음에 찍었다가 계속 마지막에 떨어지는? 그래서 마지막에는 성적이 별로 안 좋았어.
어딜 가면 짱구대디를 만날 수 있나요?
저를 만나고 싶으시면 용산에 있는 헬스장을 다니시면 됩니다.
형의 이상형은 귀염 vs 섹시.
아! 다꾸 섹시. <laughs>
달에 옷에 얼마나 쓰세요?
나는 좀 이렇게 옷을 이제는 막 세일할 때 그때 한 번에 몰아서 사거든? 그래서 쇼핑이 거의 없는 달도 있고 컨텐츠라던가 이것도 바지 세일해서 산 거거든? 그래서 이런 게 몰리면은 막 이렇게 100만 원, 200만 원 이렇게 넘어갈 때도 있고 그때그때 다 달라.
만약에 ETC가 성공해서 다른 브랜드와 콜라보를 할 수 있게 된다면 어디랑 가장 해보고 싶나요?
나이키. 안 힘들겠지 근데?
노래 추천 좀요.
윤종신의 오르막길? 그거 좋아. 라이브 버전 있는데 그거 좋아.
형은 이렇게 성공할 줄 알았어?
나는 근데 그건 있었어. 근거 없는 자신감 있잖아. 그건 항상 있었어. 그래서 브랜드에서 일하고 그만두고 한 1년 좀 넘게 쉬었거든? 그때도 나는 하면 돼 라는 그 자신감이 있었어. 어떤 그 뭐 패션 쪽이란 뭐 이런 거다.
형도 페고였던 시절이 있나요?
그쵸. 나도 그냥 막 처음부터 잘 입고 막 그런 사람은 없다고 생각합니다. 많이 보고 많이 이상한 거 입어보고 그래야지 느는 거거든? 그래서 좀 많이 보는 게 제일 중요하다고 생각해. 근데 옛날부터 그건 있었어. 컨셉을 잡아서 입긴 했어. 뜬금없이 조합해서 입는 게 아니라 스트리트 입을 땐 스트리트 딱 정해서 입고 아메카지 딱 정해서 입고 그렇게 입었었어. 내 지갑 산 거 예쁘지 얘들아? 내가 지갑 안 들고 다니는데 이거는 들고 다닌다. 예뻐서. 귀엽지?
햄채 몇?
3개는 먹지 않을까? 치킨 2마리는 먹어. 치킨 2마리에다가 떡볶이 하나 정도? 그 정도까지는 진짜 허리띠 풀면 먹습니다. <laughs>
술 먹고 난 뒤 주사가 궁금합니다.
주사가 이제 딱히 없어. 그냥 뭐 술을 잘 안 먹기도 하고 1년에 취하게 먹는 적이 거의 없고 한 3달에 한 번? 4달에 한 번 이 정도 마셔서 주사는 그런 거 있지. 남자들 괜히 막 술 마시면 화장실 가서 막 이렇게 벽 탁 탁 쳐보고 그냥 뭐 그냥 그런 정도? 뭐 주사는 없어. 근데 막
강아지 옷 추천해주세요.
나는 그냥 살 때 쿠팡에서 사거든? 그냥 쿠팡에서 귀여운 거 위주로 사서 그런 거? 쿠팡?
형 에어팟 프로 케이스 만들 생각은 없어?
아, 까먹고 있었다. <laughs> 그거 팀장님에게 바로 지시하겠습니다. 까먹고 있었네.
캐조씨랑 합방해주세요.
저 그런 거 하고 싶은데 뭐 나중에 막 캐조 씨도 <laughs> 합방하려 하면 좋고 침착맨님 <laughs> 그분이랑도 같이 나중에 뭐 할 수 있게 연이 닿으면은 좋죠.
멋부리는 날 최애템이 있나요?
근데 이게 중요해. 멋부릴 때 중요한 게 플리마켓에 여러분 만나는 거 그런 게 있느냐, 이성을 만나는 자리냐, 그 둘 중에 뭐야? 여자친구. 여자분? 여자분 만날 때는 깔끔한 게 짱이지. 블레이저. 블레이저에다가 청바지 뭐 더비 이런 느낌?
과거로 돌아가면 유튜브를 다시 한다, 안 한다?
유튜브는 나는 근데 진짜 좋아요. 물론 스트레스도 많이 받고 힘들기도 한데 전 여러분들이랑 이렇게 얘기하면서 난 되게 그런 거 내가 이렇게 얘기하는 거 되게 좋아하거든. 이런 식으로. 친구가 근데 많이 없어서 나는 지금 이런 거 풀 수 있는 게 너무 좋아서 다시 또 할 것 같아. 너무 좋아. 스트레스도 많이 받지만.
만약에 ETC 브랜드가 더 커지면 언젠간 이건 직접 우리가 만들어서 팔아보고 싶다는 제품이 있나요?
지금 만들고 싶은 거 다 만들고 있어. 이거 비니라던가 모자 같은 것도 내가 머리통이 커서 못 쓰거든? 근데 내가 쓰고 싶은 거 지금 하고 싶은 거 다 만드는 거야. 이 옷이라던가 이런 것도 하고 있어. 그냥 지금 만들고 싶은 거.
딸 vs 아들.
딸 대 아들? 아들. 딸 나면은 걱정될 듯. 걱정돼서 못 살아요.
아들.
재테크는 어떻게 하시나요?
적금 넣습니다. 그냥 다 그냥 모아둬요. 차곡차곡. 뭐 제가 그런 거를 다른 걸 신경 쓸 여유가 없어서 투자 이런 거는 못 하고 있어요.
TMI 하나 해주세요.
이거 나 이거 아까 얘기했는데 오늘 바지 산 거 이거 너무 이거 사실 세 번째 사는 거거든? 유광으로 샀다가 50 사이즈로 샀다가 너무 다 커가지고 46 사이즈 산 건데 이거 너무 마음에 들어 얘들아. 이거 예쁘지? 이거 이렇게 그냥 스트리트하게 편하게 이런 거랑 신으려고 산 거거든? 너무 마음에 들어. 이것도 세일해가지고 샀습니다 여러분. 존버하다가 1년 존버, 이거 거짓말 안 하고 진짜 1년 존버했어. 계속 눈팅했어. 이거 사고 싶어서 진짜.
왜 이렇게 귀여워요?
근데 옛날에는 그런 게 별로 안 좋았다? 근데 이제 나이가 많이 먹다 보니까 젊어 보인다 이런. 야, 감사합니다.
롤티어는 어디신가요?
나 마지막으로 했을 때가 골드.
선호하는 여자의 옷 스타일.
오피스로? 그런 게 그냥 깔끔한 거 좋아해 나는.
첫 인생템.
내 거 마르젤라 MA1 bomber 있거든? 그거. 내가 언급도 되게 많이 해서 아마 알 거야. 그 마르젤라 MA1 bomber.
네, 지금까지 47개 질문을 전부 다 완료했습니다.
여기까지 같이 열심히 잘 끌고 와주신 구독자 여러분들 감사하고, 농담으로 막 그런 말 하거든 사람들이. 나중에 나이 들어서 노인정 패션 될 때까지 그렇게 같이 가자 그런 느낌으로 해주시는데, 그래서 그때까지 잘할 수 있도록 큰 사고 안 치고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그러면은 다음에 좀 더 저희가 뽀잉.
Please don't talk about me when I'm gone. Oh, honey, though our friendship ceases from now on.